그러니까 기준이 어디에 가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서 이걸 질병으로 보는 게 그렇게 무리, 무리스럽진 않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 모든 먹는 거, 칼로리 제한 이런 것들이 세포의 대사 활동을 그 좀 그 어떻게 보면은 과도하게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거죠. 그러면은 이제 건강해지죠. 그 외에는 엑서사이즈예요. 사실은 운동.
오늘 말씀을 듣다 보니까요, 뭐 생물학이나 의학의 다른 분야도 그렇긴 하지만은 우리가 대개는 어떤 뭐 질병 같은 경우도 네. 이것이 왜 생기는지를 또 먼저 이해해야 되고, 근데 그게 이해한 다음에도 바로 치료법이 나오는 게 아니고 좀 이제 그 이해가 꽤 숙성된 다음에 어떤 치료법이 나오고 하는데, 이 노화나 이런 이제 노화 생물학 같은 경우는 아직은 어떤 그런 적극적인 치료법이나 뭔가 해결책이 나오기에는 일단 좀 더 우리가 노화라는 현상을 좀 더 더 이해할 단계가 아직 남아있지 않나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.
아, 그래요.
예.
그래서 저는 프로그램 되어 있다라는 말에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뭐 무력감이나 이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사실 왜 그러냐면 사람한테 직접 뭐 유전자 치료해보고 텔로머레이스 약하게 발현시켜보고 이러면은 되죠. 그런 일은 문명국에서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죠. 과학자들이 정도로 갈 수 있도록 하면서는 실험의 방법이라는 건 제한되고요. 이런 것 때문에 그 단지 호기심에서 유래한 어떤 실험들, 뭐 그렇게 백 개 던지면 그 중에 하나 살아남긴 하죠. 그렇지만 그 아흔아홉 개의 그 실험 때문에 어, 인류가 희생당하잖아요. 이런 일을 안 하려고 하는 거죠. 그래서 발견은 뭐 생쥐 가지고는 앞에 나가지만 어, 사람에 대한 거는 훨씬 뒤에서 쫓아가는 게 이 바로 이게 노화, 그걸 질병으로 보던 아니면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보던 노화를 극복하는 그런 일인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방금 이제 프로그래밍 돼 있다는 얘기를 이제 모두부터 많이 하셨잖아요.
네.
근데 그 알토스 랩스에서 나오는 reprogramming 그 연구에 대해서 조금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시죠.
네, 예. 네, 예. 그러니까 뭐 reprogram은 다 이렇게 줄기세포와 관련된 거예요. 줄기세포란 가장 원시적인 줄기세포는 뭐냐면 사실은 수정란 아니겠습니까? 수정란 하나의 세포가 모든 이 기관을 다 만드니까 이게 가장 원시적인 줄기세포죠. 그거보다 조금 더 제한된 기능을 갖는 배아줄기세포, 뭐 성체줄기세포 이렇게 내려가는 건데, 줄기세포의 그, 어, 공부를 여러 가지 많이 했었지만 가장 사실은 획기적이었던 거는 줄기세포가 줄기세포이게 하는 것이 도대체 뭐냐 라고 해서 거꾸로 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 분화가 다 된 세포 꺼내다가 유전자 라이브러리에서 막 집어넣어서 엄청나게 그 집어넣는 screening 실험을 통해서 딱 네 개만 넣으면 reprogramming 된다는 거 발견했잖아요. 그러니까 노화도 그런 식으로 실험을 하는 겁니다.
음.
노화됐는데 뭐를 집어넣으면
아,
아,
reprogramming 되겠느냐,
예.
다시 초기.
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 노화된 세포에다가 이 화합물 라이브러리를 집어넣을 수도 있겠죠. 아니면 여러 개 유전자 라이브러리를 해서 테스트를 해서 다시 재생되는 것, 그거 골라내는 거죠.
음.
예, 그게 바로 reprogramming
어떻게 보면은 그냥 뭐 screening, 그거를 굉장히 막 여러 가지 여러 번의 실험을 통해 가지고 예, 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네요.
할 수는 있죠.
예, 예.
예. Reprogramming만 되면 아, 이걸 가지고 이제 응용하겠다 뭐 이런 생각인 건데, 응용이 당장 되기는 쉽지 않지만 노화의 가장 여러 가지 비밀 그런 거를 밝혀낼 수는 있죠.
어. 아. 음.
근데 이거, 이것도 조금 무식한 질문이 될 수 있는데 그 줄기세포를 이렇게 바르는 것도 효과가 있나요, 교수님?
들어갈 것 같으세요?
아니, 왜 이 질문하냐면 이제 저는 방송을 하니까 뭐 화장품을 바르는데 줄기세포 추출물이 들어있다. 이걸 바르면 막 주름이 펴져요. 막 이렇게 광고하잖아요. 그래서 팔라 보면 줄기세포는 들어본 바는 있으니까 이게 효과가 있을까? 줄기세포 아, 효과 없다.
제가 보기에는 효과가 없어요. 왜냐하면 이 피부는 이렇게 때를 밀어서 벗길 정도로 가장 분화된 껍데기거든요, 바깥에.
비
그래서 그 <laughs> 화장품 침투시키느라고 얼마나 고생스러워요.
두들기고 막.
그게 그 진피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들어갈 리는 만무한데, 줄기세포를 키우는 그 영양 배지 안에 들어있는 것들은 다 좋은 거거든요.
네. 아. 아.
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 한 삼십만 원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거를 넣고는 조금 이제 이게 피부가 뭐 좀 고와질 수는 있겠죠. 그러나 그게 삼십만 원어치가 들어가진 않아요. 그 중에 한 삼만 원어치가 들어간다고 봐야죠. 예. 그러니까 무슨 예를 들어 정맥 주사 뭐 그 뭐 뭐 그런 거를 하죠.
음.
그런 걸 하는데 어, 대가가 너무 너무 커서 그 이제 아까 이제 쥐에서도 한 반이 암에 걸렸듯이 줄기세포 주사 이런 거는 그 암 발생률이 훨씬 높아요. 그 그래서 어, 절대로 문명국에서는 그 단지 회춘을 위해서는 권유하지 않죠. 절대로 아이알비라는 걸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아마 불법적으로 할 수는 있을 텐데 많이 보신다면 절대 하지 마세요. <laughs> 예.
어, 진짜 위험한 거네요.
아까 제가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린 이유가 그러니까 아직 노화와 관련된 이러한 그 생물학 연구는 그러니까 아직 이제 더 할 게 많다, 밝혀낼 게 많다.
그냥 바르기만 해야겠다.
그러니까 아직 지금 단계에서 어떤 걸 하면 노화를 되돌릴 수 있다 이런 것들은 사실은 어떤 약이 있다거나 이런 것들은 지금 없다고 보는 게 사실 뭐 예, 그렇게 단언해도 될 것 같긴 합니다.
없어요. 예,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증명된 방법은 진짜 칼로리 제한, 그 다음에 어, 적절한 운동, 그리고 <laughs> 명상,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.
예. 음.
예, 예. 그 외에는 사실은 이제 인슐린 그 신호전달 체계를 살짝 건드리는 당뇨병 치료제인 메트포르민 같은 게 효과가 있다는 증거는 있는데, 메트포르민은 사실은 허가된 약이니까 그거는 사실은 이제 뭐 그 신티아 캐년의 연구하고도 맞고 틀리지는 아마 않을 겁니다. 근데 뭐 일반 사람한테 메트포민을 처방을 하느냐, 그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안 하죠. 예.
하지만 지금 또 얘기를 듣다 보니까요, 우리가 어떤 만약에 신약이 나오면 임상시험을 하잖아요. 다른 신약 같은 경우는 아, 이 신약을 투여한 군과 가짜 약을 한 군 사이에 뭐 이 질병이 얼마나 치료가 되는가를 이렇게 이런 검, 검사를 하면 되는데 수명을 늘리는가? 이런 임상시험을 한번 하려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이 들 것 같아요.
결국은 이제 세포 노화를 reprogramming 하는 거 이런 거밖에 없는데 그냥 문헌으로 찾아보면 있긴 있어요.
<laughs> 예. 예.
아까 메트포민 얘기해 드린 것처럼 그 어, 이렇게 옛날 기록부터 보면은 그 라파마이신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원래 그 라파마이신을 <laughs> 그 부족들이 많이 먹고는 사실은 이제 좀 수명이 길어졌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했는데 라파마이신도 역시 이제 세포 신호 전달 체계에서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메, 메커니즘 생각하면은 아, 말이 돼 라는 생각이 들긴 하죠. 허가된 약 중엔
네.
네.
이 두 가지가 제가 알기로는 관련이 있을 수는 있어요.
음.
그렇지만 멀쩡하게 건강한 사람한테 단지 나는 정말로 그 노화를 막고 싶어서라고는 처방이 안 되죠.
노화를 막기 위해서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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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죠. 예.
예, 예.
그래요. 그럼 이렇게 연구를 거듭해서 이제 과학의 힘으로 인간의 기대 수명이 늘어난다면 거기에 대한 대비도 좀 해 나가야 되잖아요. 네, 어떤 것들이 좀 필요할까요?
그러니까 일단 지금 현재 제가 알고 있는 사회 시스템은 그 백 세까지 건강한 수명을 유지, 대부분이 유지한다에 설계되어 있지 않습니다. 보험이랄지, 뭐 정년퇴임이랄지,
아,
음, 음.
그다음에 직업이랄지, 재교육이랄지 전혀 안 그렇거든요.
맞아요. 네, 네.
그래서 이 상태에서 모두 다 그냥 굉장히 늙, 늙, 늙었는데도 뭐 어, 경제 활동을 해야 되고 살아야 되고 이게 지금 시스템이 뒷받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문제가 좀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초고령화 사회 문제점들이 드러나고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이제 프로그램돼 있다는 말씀을 어, 드렸기 때문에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
네.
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자 중에 한 명이라고 꼽는 그 찰스 다윈. 근데 그가 얘기했던 것 중에서 제가 이 대진화는 모르겠으나 세포와 디엔에이 진화, 그러니까 분자생물학적으로는 정말 맞, 맞다. 소진화의 그 원동력이라고 생각하는 건 바로 이 자연 선택, natural selection인데요. 모든 종은 어쨌든 가장 그 적합한 유전자가 살아, 그러니까 적합한 것이 살아남는다. 그게 이제 환경에 적합한 거죠. natural selection인데 그래서 종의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. 근데 사실은 이제 종의 유지라는 건 반드시 이 세를 만들어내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우리가 뭐 이십 세부터 삼십 세, 뭐 사십 대 초반까지지만 요새는 건강해져서 그때 아이를 낳거든요. 그때 유전자가 가장 사실은 건강한 거죠. 왜냐하면 사람은 오래 살수록 디엔에이는 반드시 손상되게 돼 있습니다. 디엔에이 복제 방법이 그렇고 활성산소도 있고 뭐 다 그래서 텔로미어도 짧아지고. 그래서 이, 이때 생식을 해서 아이를 낳, 낳아서 계속해서 종이 유지되는 것이 사람 종의 그 영원 무궁이 가는 거에 가장 유리한 거죠. 이렇게 나이 든 사람이 계속 그 손상된 디엔에이지만 여튼 이제 건강하게 산다고 하면서 기력이 그래도 좀 떨어진 상태에서 계속하고 이게 계속 유지돼야 된다.
음.
그럼 사회적 비용이 너무 많이 되기 때문에 건강한 수명을 다하다가 어느 순간에 사실은 좀 조용히 그 생을 마감하는 게 가장 큰 행복이고 <laughs> 건강한 수명을 하는 게 더 중요하지 그냥
네.
음.
길게 오래 사는 거는 저는 저 스스로도 바라지 않을 것 같아요.
네.
예.
네, 오늘 노화에 대해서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신비한 비밀을 풀어주신 우리 교수님께 감사를 드리고 끝으로 좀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면 마무리해 주세요.
예. 아니, 제가 사실은 이 텔로미어 연구한다고 그랬더니 맨날 노화 이것저것 막 불러가지고 얘기하다가 제가 늙는다는 게 뭔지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됐었어요. 제가 얘기할 수 있는 범위에서 어, 좀 이렇게 그 과학적으로 얘기하려고 애를 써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으면서 얘기할 때마다 사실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아슬아슬할 때도 있고 이랬는데 오늘은 안 그랬어요.
음.
오늘은 매우 즐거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두 분이 그렇게 잘 리드해 주신 것 같고 기쁘고 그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녹화했습니다.
네. 네. 개인적으로 십장생의 비밀을 풀어주셔서 정말 굉장히 재밌고 또 의미가 있지 않았나.
<laughs> 아니 그게 그거예요.
예.
네.
실험적으로 해봤느냐.
네.
음.
없잖아요, 데이터가.
음, 음.
그러면은 이제 아 이게 신화의 영역인가 보다 라고 이제 하는 거죠.
네.
예.
네.
예.
감사합니다, 교수님.
<laughs> 예.
네. 아무튼 간에 뭐 불로초를 찾아 헤매던 진시황부터 현대 과학자에 이르기까지 뭐 생명 연장의 꿈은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는데, 아, 사람의 수명이 늘어나면은 교수님 말씀처럼 그 시간들을 어떻게 의미 있게 채워야 될까, 이것도 함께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.
예. 그러니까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도 뭐 노화라는 현상이 뭐 나나 또 우리 주위에 모든 사람들한테 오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었거든요.
음. 네.
근데 오늘 이제 말씀을 나누면서 노화 생물학의 어떤 최첨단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아, 이게 지금 꼭 그렇지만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약간 혼돈스러워지기도 했는데요.
음. 네.
우리가 미래에 진짜로 그런 노화가 늦춰지는 시대가 온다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좀 고민해봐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
그렇습니다. 다 같이 고민해 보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예. 예.
일단 보험 제도를 좀 <laughs> 예, 손봐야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네. 명심하겠습니다, 교수님.
예.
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톡톡 생로병사의 비밀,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예.